근데 이거 보니까 뭐 한 대도 안 맞았네?
맞긴 맞았는데
어설프게 맞은 거야.
그냥 이런 거 있지, 이렇게 띵띵 이런 정도 그냥.
어.
맞긴 맞았어. 근데 뭔가 건드리네?
아, 그냥 약간.
<laughs>
친절한 윤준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내 거는 안 하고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니? <laughs>
나 오늘 오랜만에 재수 없는 리뷰를 하거든요. 네, 근데 오늘 이제 등장 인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재수 없는 리뷰가 왜 재수 없는 리뷰냐면은 진 사람을 데리고 와서 리뷰를 같이 해서 되게 재수가 없는데 오늘은 더 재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상대방 <laughs> 이긴 상대방까지 데리고 왔거든 내가. 네, 그래가지고 오늘 아주 한층 더 재수 없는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한번 자기소개 한 번씩 한번 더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키보드워리어 TV의 키보드워리어 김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 꽃미남 파이터 지금 현 로드짐 구의점 관장 권민석입니다. <laughs>
네, 민석이는 지금 구의동에서 체육관 운영하면서 그냥 지내고 있어요. 옛날 꽃미남 파이터인데 뭐 지금은 조금 많이 살았습니다. 자, 옛날에 둘이 어디에서 싸웠었죠?
주먹이 운다 시즌4에서 결승전 때 이제 민석이랑 싸웠었죠.
그치. 시즌4에서. 그치. 일단은 한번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 일단 쭉 보고 그러면 아, 앞에서 끌어?
아니야, 안 돼, 안 돼. 조금 더 끌어야 돼, 앞에. 지금 너무 바로 시작하는 느낌이야.
그때 둘이 이렇게 결승전 하게 됐었는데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경기다라고 많이 나왔던 게 체급 차이가 너무 났었어.
네. 맞아.
그죠?
체급 차이가 거의 한 20kg 가까이 났을 거예요.
그치.
거의 가까이 났을 거예요.
예.
예.
이걸 보는 분들은 그거를 한번 감안하고서 이제 그때 어떻게 이렇게 상황이 나왔었나 이렇게 봐야지. 그때 몸무게 어떻게 됐어 정확하게?
원래 주먹이 운다 이제 예선전 할 때는 78kg였습니다.
예선전 할 때는 78kg.
78kg였고 그때는 왕자 복근이 자글자글했어요. 진짜로.
그치.
사진도 있습니다. 증거 사진도 있어요. 제가 이제 루키리그 뛸 때 자글자글했던 거.
증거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보여주세요.
보내주세요 저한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하나 1회전, 2회전, 3회전을 이겨나가면서 2kg, 4kg, 6kg씩 찌기 시작하죠.
그쵸.
왜냐면 그때 이제 저희 감독님이신 이재선, 사비 MMA의 이제 이재선 감독님이 악기발이를 시켰습니다.
악기발이가 뭐죠? <laughs> 너무 전문 용어 나오는 거 아닌가요?
해병대 악기발이라고 해서 목구멍까지 쑤셔 넣는 거예요.
네. <laughs> 목구멍까지.
목구멍 토할 때까지 쑤셔 넣는 거예요.
그렇죠.
김밥, 라면, 그때 제가 삼시세끼 불닭볶음면을 콜라에 말아서 먹었죠, 거의.
불닭볶음면과 거기다가 이제 소스에다가 밥, 공깃밥 넣어서 밥 비벼 먹고 물 대신 콜라 마시고 해서 어거지로 찌웠어요.
공깃밥에 밥 비벼 먹고.
그래서 그 결승전 때 아주 몸이 보기가 안 좋았죠.
그치, 그때 완전 돼지였어 그냥.
완전 돼지였죠. 예.
그냥 운동 좀 한 돼지였어.
그 체력도 안 좋았습니다.
맞아. 그래서 만약에
체력도 안 좋았어요. 제가 그 인터벌 우리 격투기 선수들 많이 뛰는 데 있잖아.
그지, 인터벌 트레이닝.
관음사 저기.
그치.
저 한 번을 못 뛰었어요.
<laughs>
처음부터 걸어 올라왔어. 요거는
그러니까 처음 한번 빠바바바바 이것도 못하고 이렇게 된 거야.
걸어 올라왔다고. 중간부터. 예. 요거는 장기전을 가면 필패다.
필패다. 그러니까.
<laughs> 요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죠.
야, 그러니까 그때 같이 운동을 민석이랑 운동을 했었는데 차라리 그냥 처음에 좀 뺑뺑이 좀 돌고 그치.
그러면
아웃복싱을 좀 했으면은 결과 다를 수도 있는 거였어.
그렇지.
아, 맞아. 인정합니다.
그치.
달라졌을 거예요.
오늘
하지만 달려들더군.
<laughs> 야, 그때 우리 왜 그랬지?
아니, 근데 이제 영상 보면 알 텐데 그때 이제 어쨌든 빠지면서 해라 이제 이게 됐었어.
<laughs>
빠지다가 확 들어가라 이거였는데 그래서 오케이 해가지고 해서 처음에 킥으로 한번 견제 주고 이렇게 하다가 내가 뭐 살짝 했는데 리치 생각 이제 그 계산을 내가 못했던 거야.
그치.
근데 승현이 주먹이 막 여기 그러니까 내 오른 그러니까 나한테는 왼쪽 눈이지 여기 빵 맞은 거야. 눈을 딱 맞았는데 그때부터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야.
그치. 이게 복싱 글러브 때랑 MMA 글러브 때랑 다르니까 완전 다르지.
달라. 딱딱하니까.
맞고 거리도 못 잡겠고 일단 하얘진 거야. 하얘지고 그냥 어떻게 작전이고 뭐고 내 본능대로 하는 거야.
싸우자.
원래 내 입식 격투기 스타일이 그냥 들이대는
그치.
맞아.
스타일이니까.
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지.
전사지. 또 생긴 거랑 다르게 전사잖아.
완전 전사지. 이게 지금 약간 도끼가 빠져서 곱상해졌는데 옛날 사진 보면은 이렇게 눈깔이 이렇게 돼갖고 약간 또라이 같았어 그때.
싸우잖아 그냥. 맞아. 약간 도깨비상이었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laughs> 들어가자 했는데 들어가서 맞았지. 그냥 계속 맞았어. 계속 맞았어.
처음에 저도 이제 때리고 나서 민석이가 눈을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 여기 지금 보면 나오겠지만 이렇게 할 때, 됐다.
그치. <laughs> 됐다.
<laughs> 됐다.
<laughs>
이상한 아구, 그러니까 애매한 아구리보다 눈이 낫죠.
그렇지. 그 사실 그때 그걸로 인해서 안와골절까지 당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완전 완전 부러진 건 아닌데 의사가 이제 금이 갔다 그러더라고. 이게 꽤 잘 깨졌다.
아, 잘 깨졌다. 수술을 안 해도 될 정도로.
그치. 그래가지고 너 아마 그때 내 기억으로는
병원에서 우리 마주쳤었어. 병원에서.
병원에서?
네. 그때 저는 이제 민석이랑 처음에 미들킥 같이 차가지고 무릎을 접질렸어요. 그때.
아, 시합 때? 아, 그런 게 있었구나.
민석이랑 킥을 이렇게 교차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무릎을 잘못 맞아서 이게 접질렸었어.
맞아.
그러니까 장기전으로 갔으면 필패다.
오늘 진짜 재수없네.
<laughs> 일단 경기 한번 보실까요?
그래.
소리. 자, 김승연. 자, 26세.
이 몇 년 전이지 그러면?
이게 근데 26세가 나는 만으로 나온 게 아니야. 이거 진짜 26세 때 26세로 나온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6년 전.
지금으로부터 6년 전이네.
6년 전이야.
그렇게 오래됐어.
민석이 어린 것 봐.
어렸다.
똑같지 않아? 똑같지 않아?
와, 어린 것 봐, 진짜로.
뽀송뽀송하다 아주. 어휴.
난 똑같은 거 같은데?
이때 와, 진짜로 좀 진짜 와, 마지막이구나 이런 거 있었지. 너 이때 어땠어? 왜 이렇게 좀 실실 웃고 있는데?
긴장이 돼.
<laughs>
긴장이 되는데 아니지. 그냥 아니 난 이걸
아닌 척?
아, 뭐 태어난 척.
즐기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 이때 좀 긴장이 됐어.
아이고.
마지막이니까 진짜로.
어우, 근데 진짜 이 몸 봐. 이거 그냥 운동 좀한 아저씨 몸이었잖아 지금 보면.
민석이 여유가 확실히 그 경력에서 나오는 여유가 있어.
그러게. 너무 업됐네 지금. 아이고.
여기서 이제 경기가 시작되죠.
네, 이제 시작이죠.
1라운드. 자, 미들 킥 여기서 다친 거야 내가.
아, 요때 다쳤어.
여기 다쳤어.
아이고,
여기서 내가 눈 맞았어.
여기 요게 이제 눈이지. 맞아.
여기서 눈 맞았어.
아, 잠깐 걸린다.
여기서 빵. 여기서
어우, 어우.
거리를 계속 못 잡겠네.
아니, 아예 닿지도 않았어, 펀치가.
안 닿았어.
이때 또 이제 어퍼컷도 좀 세게 맞았어요.
어우, 씨, 엄청 맞았네. 와.
왜냐면 민석이가 이때 눈을 다쳐서 눈을 거의 못 뜨고 있었어.
우와, 이거 완전 제대로.
근데 저는 그걸 보고 있었거든요.
아우, 마음 아파.
거의 그냥 너무 일방 뭐라 그러지?
아우, 아우.
개맞듯이 맞는 거야.
개 만드지 마었어. 아우, 씨. 아, 근데 이게 여기서 진짜 덩치 차이가 너무 났던 게,
이렇게 덩치 차이가 크고 체급 차이도 너무 컸고 또 어떻게 보면은 뭐 운이 좋다라고도 할 수 있었죠, 저한테는. 왜냐면은 일단 눈을 맞췄잖아.
그렇지.
눈 맞추기 엄청 힘들잖아요.
그치, 그치. 또 왼손잡이로 섰어. 왼손잡이로 쓸 줄 알았어? 승현이가?
아니, 그러니까 생각은 했어. 생각은 했어. 그러니까 이거 승현이가 그때 이제 운동하는 거 보면은 이게 자꾸 바꾸더라고, 자세를.
그치, 그치.
그러니까
또 가라데가 베이스다 보니까 오른손
맞아.
아예.
왼손의 개념이 없지. 그냥 막 하지.
이런 댓글들이 있었어요. 원래 뭐 입식격투기 챔피언인데 뭐 주먹도 안 보고 휘두르냐 약간 이런 민석이에 대한 좀 악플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안 보고 휘두른 게 아니고 어떻게 안 보고 휘둘렀겠습니까?
아, 그 시절에.
입식격투기 챔피언이 눈을 처음에 제대로 맞았기 때문에 거리 조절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저한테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보니까 뭐 한 대도 안 맞았네.
맞긴 맞았는데
그냥 이런 거 있지, 이렇게 띵, 띵 이런 정도 그냥.
어설프게 맞은 거야. <laughs>
맞긴 맞았어. 근데 뭔가 건드리네?
아, 그냥 약간
제가 뭐 타격적으로 완전히 테크닉이 존나 앞서가지고 이긴 경기는 아니에요. 정말로 솔직히 그건 말씀드리고 체급 차이도 컸고 또 눈을 운 좋게 때렸지.
그치, 그치.
눈을 정말 운 좋게 때릴 수 있어서 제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었고 또 장기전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그만 애가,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치. 금방 끝났어.
조그만 애가 달려드는데 존나 개꿀이죠.
<laughs> 야, 승현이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laughs>
그치, 그치.
와.
조그만 애가, 짧은 애가 달려들면 개꿀 아닙니까? 난 카운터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예요 그냥.
개꿀이지. 그렇지.
약간 좀
거저 먹었다.
아니, 실력의 갭은 생각보다 크지 않았지만 뭔가 이 운때가 존나 잘 맞았다.
어떻게 보면 종합격투기를 난 처음 데뷔한 거잖아, 이때가 사실상 당시에.
그렇지, 그렇지.
그치. 맞아.
근데 입식격투기 하는 사람들이 이제 종합격투기를 한 내가 케이스인데, 와, 달라. 글러브가 일단 다르고 거리 조절도 다르고, 왜 종합격투기의 타격거리, 입식격투기의 타격거리도 아예 다르고, 오,
훨씬 멀지 격투기가.
그렇지.
그리고 맞았을 때 이 느낌이 와, 상상을 초월해. 그 맞고 이게 왜 보통 우리가 맞고 기절을 하잖아. 근데 난 승현이한테 막 쓰러졌잖아. 기절한 건 아니야.
맞아, 맞아.
졸라 아팠어.
너무 아팠어.
내가 딱 그거 끝나고 나서도 감독이 막 야 민석아 괜찮아. 근데 존나 아파 막 이러고 있었거든 링에서. 그리고 너 그때 이거 알지? 글러브, 페어텍스 글러브.
맞아.
맞아요. 그때
이게 글러브가 엄청 딱딱하더만.
와, 나 깜짝 놀랐어.
그거라 그랬잖아.
응?
제작진의 실수라 그랬잖아요.
이게 원래 세미 프로에서 나오는 빵 글러브 같은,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약간 있는 거.
원래 이 앞에 좀 이렇게 온스 좀 있는 거였잖아. 근데 아예 프로 ROADFC 프로 오픈 핑거
그때
아, 그렇지.
글러브보다 조금 더 딱딱한 것 같은 느낌?
그렇지. 그때가 이제 페어텍스 MMA 글러브라고 엄청 얇고 딱딱한 글러브를 사용하고 있었어.
그치 그치.
원래는 이제 이 주먹이 운다 결승전은 이 뺨 글러브 좀 두툼한 글러브가 있거든요. 세미 프로용. 그걸로 둘이 하는 거였는데 제작진이 그걸 안 챙겨왔대. 그러니까 갑자기 프로용 글러브로 하게 된 거지.
그 빵 글러브로 했다면 장기전으로 갔을 확률이 높지.
그렇지. 장기전으로 갔으면 그거는 훨씬 맞을만한 거지.
그러면 <laughs>
참, 그러니까 제작진한테 한마디 하자.
그러니까 운때가 존나 잘 맞았어. 진짜 모든 게.
그래. 어?
그건 나를 위한 날이었을 뿐이야 그냥.
운동 실력이야. 너가 재물이었어.
맞아 맞아.
아니 그때도 내가 지금 딱 이게 생각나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때 그래도 물어봤을 거 아니야. 우리 글러브 이걸로 준비돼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제 물어봤을 거 아니야. 근데 뭐 승현이는 당연히 괜찮다 그러겠지?
그치.
응.
나야 뭐, 씨야. 나는 좋지.
Thank you.
근데 왔는데 그때 막 형들 있었잖아. 나 거의 체육관에서 그때 제일 막내였거든. 근데 나한테 물어봤는데 형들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이러버리는 거야.
<laughs>
난 아닌데. <laughs> 난 아닌데.
형들 누구? 감사합니다. <laughs> 형들 누구야?
아, 이제 그 형들 좀 원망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때 당시에 이제 형들 아닙니다.
이제 뭐 마무리로 소감 한 말씀 하고 오늘 아주 재수없는, 진짜 오늘 역대급 재수없었던 리뷰 마무리하죠.
또 여기 윤준이 형 덕분에 6년 전 또 상대했던 승현이와 <laughs> 같이 함께 해가지고 또 오랜만에 봤어요, 영상.
그치, 함께.
오랜만에 봤어요.
사실 진경이 잘 안 보거든.
그렇죠.
그쵸. 저도 뭐 이겼지만, 뭐 저도 이제 권민석 선수를 좀 어떻게 보면 좀 쉽게 이겼지만, 쉽게 이겼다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은 하고 있지 않아요. 뭐 쉽게 꽁승이다 이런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아니 이미 뭐 보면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laughs> 어떻게 수습하려고 하지 마. 너는 이미 여기서 너무 재수없게 나왔으니까.
아니야. 운때가 좋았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